팔 화에서 형사 최철은 윤동희의 칼에 찔려 어두운 골목에 쓰러졌다. 그리고 윤동희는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차에 올라탄 채 신사장을 바라보는 그 눈빛은 복수도 아닌 해방처럼 보였습니다. 그 순간 신사장은 확신합니다. 윤동희의 배후에 누군가 더 있다는 걸. 최 형사의 피습 소식은 조용히 그러나 강하게 모두를 뒤흔들었다. 그가 마지막으로 향했던 곳은 병원장을 만나기로 했었죠. 그 길에서 습격당한 최 형사는 현재 의식불명 상태. 범인은 씨씨티비 사각지대를 정확히 알고 있었고 현장엔 유일하게 최 형사의 수첩이 떨어져 있었다. 거기엔 단 하나의 이름, 동희. 신사장은 수첩을 들여다보며 묵묵히 말한다. 그 이름을 이젠 피하지 말아야 할 때가 온 거지. 그는 가게 문을 닫고 오랜만에 검은 재킷을 꺼내 입는다. 치킨집 뒷문이 조용히 열리고 윤동희가 무표정하게 걸어 들어온다. 둘은 말없이 마주 앉는다. 왜 지금이냐? 십오 년 전 그때처럼 사람 하나가 넘어가면 줄줄이 무너지잖아요. 지금이 딱 그 시작일 뿐이에요. 그 말에 신사장은 눈을 내리깐다. 이 남자의 복수는 단순한 감정이 아니었다. 정밀하게 계산된 시계 장치처럼 움직이고 있었다. 한편 조필립은 혼란에 빠져 있었다. 지난번 마주쳤던 모선미, 그녀의 말과 표정, 그리고 그녀가 남긴 파일 하나. 금강 자산운용 내부 보고서. 표지에조차 익숙한 이름들. 전세 사기, 유령법인, 임대계약. 그리고 한 줄. 심리조작 보고서 대상 D 관리번호 십일. 파일을 펼치자 윤동희의 증명사진이 클로즈업된 페이지가 보인다. 조필립은 충격에 말을 잃는다. 그는 선미를 다시 찾아간다. 이 파일 사실이야. 응. 그리고 너도 그 안에 있었어. 뭐? 선미는 말한다. 조필립, 넌 정의라는 이름의 실험체였어. 조필립은 선미의 말을 믿고 싶지 않았다. 하지만 마음속 어딘가에서 모든 퍼즐이 맞아떨어지고 있었다. 그가 법을 택한 이유, 그가 유난히 정의라는 말에 민감했던 이유. 그건 어쩌면 어린 시절 겪었던 실험의 영향일지도 몰랐다. 그럼 지금 이 판도 다 누군가가 만든 거야? 그렇지? 넌 조종당했고 신사장도 감시당했고 윤동희는 이용당했지. 선미는 마지막으로 말한다. 그리고 이어준, 그는 아직 살아있어. 신사장은 최 형사의 병실을 찾는다. 침대 옆엔 녹음기 하나가 놓여 있었다. 그 안엔 희미한 목소리. 차소연, 그 병원엔 기억, 주입, 사진, 봉투, 금강. 신사장은 이어폰을 빼고 고개를 든다. 이젠 더 이상 협상이 아닌 전쟁이겠군. 그는 벽에 붙어있던 사진 하나를 떼어낸다. 그 사진엔 십오 년 전 협상 현장에서 찍힌 신사장과 이어준의 모습이 있었다. 이시온은 조필립의 변화를 느낀다. 그가 더 이상 예전처럼 따뜻하지 않다는 것.
무언가에 사로잡힌 듯한 눈빛. 너 왜 이렇게 변했어? 난 변한 게 아니야. 그동안 몰랐던 걸 알게 된 것뿐이지. 이시온은 말없이 돌아선다. 그리고 그녀는 혼자서 차소연 병원을 다시 조사하러 간다. 윤동희는 신사장에게 이어준과의 협상 조건을 제안한다. 조건은 단 하나. 이번엔 저도 같이 나갑니다. 신사장은 잠시 눈을 감는다. 그리고 천천히 고개를 끄덕인다. 그래. 십오 년 전 실패한 협상. 이번엔 우리가 끝내야겠지. 이시온은 차소연 병원에서 그녀의 진료 파일 중 기억 조작 시뮬레이션이라는 폴더를 발견한다. 그 안엔 조필립, 윤동희, 신사장 세 사람의 상담 기록 요약본이 있었다. 이건 그냥 치료가 아니야. 사람을 만드는 공정이야. 파일 사진을 찍는 순간 긴장한 숨소리만 들린다. 하지만 뒤를 따르던 그림자 하나. 누군가 그녀를 병원 뒤편에서 포위한다. 그 순간 누군가가 나타난다. 윤동희였다. 이시온 씨 따라올 줄 알았어요. 한편 신사장은 자신의 옛 제자이자 지금은 검찰 고위직에 있는 이강혁 검사를 찾아간다. 강혁아, 십오 년 전 이어준 파일 아직 있지? 형, 그 파일 열면 다시 돌아갈 수 없어. 신사장은 말한다. 나는 애초에 돌아올 생각도 없었어. 조필립은 밤새 금강 자산의 거래 내역을 추적한다. 계좌 하나에서 반복적으로 빠져나간 돈. 그 돈이 흘러간 곳은 바로 더월드 클리닉이라는 병원 재단법인. 그 법인의 대표가 이어준이었다. 이시온과 윤동희는 병원에서 빠져나오며 시온이 조용히 말한다. 당신도 알고 있었죠? 우릴 계속 조종한 사람이 누군지. 알았지. 그래서 이제 끝내러 가는 겁니다. 조필립은 신사장과 다시 마주 앉는다. 그의 얼굴엔 분노와 혼란이 뒤섞여 있었다. 신사장님, 내가 진짜 정의를 믿고 살아온 게 실험 때문이라면 내가 진짜 나라고 말할 수 있어요? 신사장은 잠시 말이 없다가 조용히 말한다. 그 실험을 거부한 순간 넌 이미 정의 그 자체였다. 그 자체가 내 정체성이야. 그 말에 조필립의 눈빛이 흔들린다. 그럼 이제 어떻게 하죠? 협상하러 가자. 신사장, 윤동희, 조필립, 이시온. 네 사람은 함께 작전을 세운다. 목표는 단 하나. 이어준을 협상 테이블에 앉히는 것. 그를 끌어내기 위해선 그가 가장 아끼는 자산인 금강펀드의 장부를 확보해야 한다. 그리고 그 장부가 숨겨진 장소는 이어준이 오랫동안 비밀 회의를 했던 해외 별장, 속초 외곽의 한 별장으로 좁혀진다. 최 형사는 의식을 되찾고 신사장에게 마지막으로 말한다. 이어준, 그가 원하는 건 승리가 아니라 모든 협상가의 무너짐이에요. 그는 마지막으로 테이블 아래서 하나의 증거 사진을 꺼낸다. 그 사진엔 신사장의 아들과 함께 찍힌 이어준의 어깨 너머 그림자가 있었다. 화면은 서서히 어두워지고 차분한 나레이션이 흐른다. 모든 조각은 제자리를 찾았다. 지금은 협상이 아닌 심판의 순간이다. 신사장은 이시온과 함께 속초 외곽의 별장으로 향한다. 그곳엔 경비가 없었고 안에는 오래된 서류들과 사진, 그리고 철제 금고 하나가 있었다. 철제 금고 뚜껑이 천천히 열린다. 장부엔 낡은 먼지가 쌓여 있다. 그 안엔 거래 날짜, 계좌번호, 심리 대상자 명단이 적혀 있었다. 그중 한 페이지에 적힌 이름, 조필립. 조필립은 그 자리에서 주저앉는다. 자신의 이름이 테스트 대상자 칠 번으로 적혀 있었다. 그래도, 그래도 난 끝까지 정의를 믿고 싶었는데. 신사장은 그의 어깨를 잡고 말한다. 너는 실험체가 아니라 이겨낸 증거야, 필립아. 그 순간 별장 바깥에서 차가운 목소리가 울린다. 역시 이곳까지 왔군. 문이 열리고 검은 코트를 입은 이어준이 어둠 속에서 등장한다. 이제야 얼굴을 보는군. 당신이 다시 움직일 줄은 알았지만 이렇게 완성된 조각들로 돌아올 줄은 몰랐네. 신사장은 묻는다. 왜, 왜 그 아이까지 건드린 거지? 협상가의 가장 약한 고리는 사람이니까. 그 말에 신사장의 눈빛이 차가워진다. 그래. 그렇다면 그 사람을 지켜내는 게 이번 협상의 조건이다. 두 사람은 테이블을 사이에 두고 마주 앉는다. 이번 조건은 간단하다. 내가 만든 시스템을 해체해. 윤동희, 조필립 그리고 모든 실험 대상자들의 기록을 삭제해. 그럼 넌 뭘 줄 건가? 나 자신? 모두가 놀란다. 신사장은 협상 조건으로 자신의 인생을 내놓은 것이다. 이어준은 조용히 미소 짓는다. 좋아. 역시 넌 마지막까지 협상가였군. 그 순간 윤동희가 말한다. 안 됩니다. 이번 협상, 우리가 결정하겠습니다. 이시온이 금고를 들고 나오고 조필립은 증거 파일을 검찰에 실시간 전송한다. 이강혁 검사에게 파일이 도착하고 동시에 이어준은 그 자리에서 체포된다. 신사장은 혼자 가게 앞에 앉아 하늘을 바라본다. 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누군가를 지켜냈군. 이시온이 다가와 말한다. 다음 협상은 우리 둘 사이에 하나 해보죠. 신사장은 미소 짓는다.